여러분, 솔직하게 이야기해봅시다. 연애할 때 맨날 애인에게 설레고 사랑스러우신가요? 아, 먼저 연애해본 적 있는지부터 물어봐야 했나? 뭐 어쨌든 연애 초반엔 애인이 깨물어주고 싶을 정도로 겁나 사랑스럽고 막 보고 싶고 미쳐버릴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런 애타고 설렘이라는 감정은 예전 같지가 않죠. 그리고 위험하게도 그때 다른 이성이 눈에 들어오기도 합니다. 왜 그렇게 되는 걸까요? 그 이유에 대해 이야기하기에 앞서 이러한 상황을 겪고 있는 한 남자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There's no city like this in the world. There never was.
바로 길이라는 남자인데 그는 각본가 출신의 소설가 지망생으로 약혼녀 이네즈와 그녀의 부모님과 함께 파리에 왔습니다.
Imagine this town in the 20s, Paris in the 20s.
그는 헤밍웨이, 피카소, 스콧 피츠제럴드 등 유명 예술가들이 활동하던 파리의 1920년대를 동경하고 있었죠.
Why don't you tell them about the lead character that you're working on right? People who think that their lives would be happier if they lived in an earlier time. Paris in the 20s.
그래서 길은 과거를 동경하는 본인의 이야기를 소설 내용으로 쓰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약혼녀 이네즈는 소설가로 전향하려는 그의 비전을 부정적으로 보고 있죠.
Inez?
그는 이네즈의 지인인 폴이라는 남자를 만나 같이 커플 투어를 하게 되지만
That's very good, sir. He's so knowledgeable, isn't he?
Yeah.
폴의 지적인 모습에 호의적인 이네즈와 달리 길은 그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Carol and I are gonna go dancing.
Dancing?
We heard of a great place. Interested?
But I need to get a little fresh air.
Oh, come on, come on.
No.
Although if you're just going to sit there and obsess over where the fire exits are, then...
그렇게 길은 폴 커플, 심지어 약혼녀 이네즈의 춤을 추자는 제안을 거절하고 혼자 호텔로 향하는데
Hey! Hey, come on, come on!
자정을 울리는 종소리와 함께 21세기에 어울리지 않는 클래식카가 등장하고 얼떨결에 같이 파티에 가게 됩니다. 여기서 길은 위대한 개츠비의 작가 스콧, 노인과 바다의 작가 헤밍웨이 등 옛날 유명 예술가들을 만나게 되죠. 알고 보니 길은 본인이 동경하던 1920년대로 시간여행을 온 것이었습니다.
I'll bring it to Gertrude Stein.
You'll show my novel to Gertrude Stein?
Give it to me.
그리고 피카소, 헤밍웨이 등을 발굴한 거장 거트루드 스타인에게 소설을 보여주자는 헤밍웨이의 제안에 길은 설렘을 감출 수 없었죠.
And what's this book of yours I've been hearing about?
다음날 본인이 쓴 소설을 가지고 다시 과거로 가는 길. 그는 헤밍웨이와 함께 거장 거트루드 스타인의 집에서 본인의 소설을 보여주는데
What was prosaic and even vulgar to one generation.
I love it. I did fall in love madly with your book.
Really?
So I want to hear the rest.
피카소의 연인 아드리아나가 그의 소설을 좋아하고 약혼남 길은 그런 그녀에게 두근거리는 감정을 느끼죠.
Where do you think Gil goes every night? I'd like to know where he goes every night.
Well, we know one thing. He doesn't go dancing.
또한 장인 부부의 생각과 달리 길은 본인이 동경하던 1920년대에서 신나게 춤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Paris is the hottest spot in the universe.
Vous êtes un poète.
Ah, come on.
그리고 아드리아나는 길의 약혼녀 이네즈와 달리 그의 말에 귀 기울여주고 이해해주죠.
I'm engaged to marry a woman I love.
There is another woman?
Adriana, yes. And I'm very drawn to her. I find her extremely alluring.
그 후 현재로 돌아온 길은 가판대에서 아드리아나의 다이어리를 발견합니다.
I'm in love with an American writer I just met, named Jill Pender. I had a dream where he came to me and brought me a little gift, earrings they were.
내용을 확인해보니 아드리아나가 길을 좋아한다는 내용이었죠. 길은 과거로 돌아가 피카소와 헤어진 아드리아나와 입맞춤을 하고 그녀의 다이어리 내용대로 그녀에게 귀걸이를 선물하죠.
Look!
Monsieur, mademoiselle, on y va!
그때 1920년대에 어울리지 않는 마차가 등장합니다. 마차를 타고 파티를 가게 되는 둘.
Here it is, La Belle Époque.
알고 보니 아드리아나가 좋아하던 1890년대 벨 에포크 시대였죠. 여기서 고갱, 드가, 로트렉 등 당시 유명 예술가들을 만나게 되자 아드리아나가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Let's never go back to the 20s.
Yeah, but what about the 20s and the...
Well, it's the present. It's dull. But I'm from the 20s and I'm telling you the golden age is La Belle Époque.
무언가 깨달은 길은 그녀를 말리지만 1920년대에 만족하지 않았던 아드리아나는 그의 말을 듣지 않고 결국 둘은 헤어지게 되죠. 이렇게 길과 아드리아나를 봐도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에 만족하지 못하고 왜 다른 시대를 원하는가? 또 애인이 있음에도 왜 다른 이성에게 끌리는가? 그저 길의 이야기가 마냥 남들 이야기 같지 않죠. 이렇게 다른 이성에게 설렘을 느낄 때 내가 쓰레기인가 싶지만 놀랍게도 인간이라면 당연히 느낄 수 있는 감정이라고 합니다. 바로 우리 인간에게 있는 도파민이라는 호르몬 때문이죠. 도파민은 오랫동안 소위 야동이나 마약에 연관이 있다 보니 쾌락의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쾌락이 아닌 기대의 호르몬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길 가다 돈을 주었다거나 게임 중 기대도 안 했는데 대박 아이템을 얻었다거나 뭐 이런 경우처럼 보상 예측 오류, 기대보다 실제로 좋은 보상을 얻게 될 때 도파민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사랑을 할 때도 연애 초기 서로에 대해 잘 모르는 상태일 때 도파민이 등장해 무언가 새로 얻게 될지 모른다는 기대감과 설렘을 만들어 불타는 사랑을 시작하게 만들어주죠.
하지만 슬프게도 인류학자 헬렌 피셔에 따르면 이러한 불타는 사랑은 겨우 길어봤자 1년에서 1년 반 정도라고 합니다. 이 도파민은 기대 호르몬답게 미래에 더 가질 수 있는 것을 신경 쓰기 때문에 일상이 되어버린 오랜 연인 사이에서는 서로에 대한 기대감은 사라져서 예측이 불가능할 때만 나오던 도파민이 나오지 않기 때문이죠. 그런 이유로 도파민은 만족을 모르고 갖지 못하는 것에 매력적이라 느끼게 만듭니다. 그래서 연인이 있음에도 새 이성이 눈에 들어오게 되는 건 그때 도파민이 다시 등장해 짜릿함을 우리에게 전해주기 때문이죠. 마치 길이 21세기의 지루함을 느끼는 동시에 1920년대를 즐기고 약혼녀 이네즈보다 새로 알게 된 여성 아드리아나에게 마음이 가고, 아드리아나가 1920년대 지루함을 느끼고 벨 에포크 시대에 살고 싶어하는 것처럼 말이죠. 즉 연인이 있더라도 새로운 이성에게 끌리고 지금에 만족하지 못하는 건 도파민 때문에 인간의 본능이기에 당연하고 어쩔 수 없다는 건데, 그럼 바람 피워도 괜찮다는 거냐? 인간이 원래 그런 거라며? 이런 의문이 들죠. 그리고 우리 주변을 봐보면 불타는 사랑이 길어야 1년 반 정도라지만 이 기간 이상으로 오랫동안 애틋한 연인 관계를 지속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대체 뭘까? 어떻게 그게 가능한 걸까 싶어요. 저는 아드리아나가 벨 에포크 시대에 남으려 할 때 길이 한 말이 이 의문에 대한 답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I was trying to escape my present the same way you're trying to escape yours to a golden age. Adriana, if you stay here, though, and this becomes your present, then pretty soon you'll start imagining another time was really your... Yeah, that's what the present is. It's a little unsatisfying because life's a little unsatisfying.
그렇습니다. 현실의 불안정성을 직시해야 한다는 걸 길은 깨달은 거죠. 사랑 역시 마찬가지예요. 도파민으로 시작한 설레던 사랑은 불완전합니다. 그래서 불타는 사랑이 끝난 연애 중반기에는 사랑의 성격이 화학적으로도 달라져야 한다고 합니다. 관계를 뜨겁게 달구던 도파민에서 잔잔하고 그윽한 행복감을 주는 세로토닌, 엔돌핀 등 현재 지향적 화학 물질들로 말이죠. 바로 오랫동안 애틋한 커플의 비결은 설렘이 끝나고 나서 현재 지향적 화학 물질들이 주는 정서적 포만감을 선택해 불타는 사랑을 동반자적 사랑으로 발전시킨 것이죠. 그리고 우리도 사실 이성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동경하던 시대가 막상 현재가 되면 더 이상 황금시대로 느끼지 않을 거라는 길의 말처럼 나를 설레게 하는 새로운 이성과의 사랑이 이루어진다 한들 영원히 설레이지 않을 것이고 그 사랑은 그저 도파민이 주는 환상이라는 걸 말이죠.
Crazy. It doesn't really work. If I ever want to write something worthwhile, I have to get rid of my illusions, and that I'd be happier in the past is probably one of them.
우리는 도파민으로 인해 새로운 사랑과 모험을 추구하게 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도파민이 익숙해진 애인이 아닌 다른 이성에게 눈길을 가게 만들어 문제지만 사랑을 시작하게 해주는 것 역시 도파민이기 때문에 마냥 나쁘다고 단정 지을 건 아니죠. 그렇기에 우리는 더욱 나의 연인과 익숙해졌다고 해서 나뿐만 아니라 나의 애인도 당연시되고 무시당해야 하는 존재가 아닌 서로 존중받아야 하는 사람이란 걸 알아야 합니다.
그럴 때 나와 상대방 모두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기 때문이죠. 짜릿하고 설레던 날들은 어차피 영원하지 않을 거란 걸 받아들이고 현재의 만족감을 택해 지금의 사랑을 완성시킬 것인가, 아니면 설렘 너머로 지금보다 더 나은 날을 만들어 가기 위해 새로운 사랑, 모험을 시작할 것인가. 이 두 가지의 선택지 말이죠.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카멜레온이었습니다. 끝.